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회원님, 그리고 다은동아리 구독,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네, 제가 그 유튜브 다은동아리 영상물을 올리는 이다은이라 합니다. 저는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제는 제가 얼굴 없는 어, 음성을 올려 봤는데요. 음성이 녹화가 너무 작게 돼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제 목소리를 음, 그 곰, 곰 오디오인가? 곰플레인가 뭐 하여튼 녹화를 했는데 목소리 녹화는 잘 됐는데 소리가 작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그냥 막 못생긴 얼굴이지만 그냥 카메라에 담긴 제 모습을 그대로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 네, 안 이쁘지만 이쁘게 봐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반주 없는 음악 어, 제가 한번 올려볼 계획입니다. 네, 제가 연습 중이니까요. 좀 못해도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두 곡 정도 연습해 보겠습니다. <laughs> 연속으로 두 곡 정도요. 예, 제목은 댄스의 순정. <laughs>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음악 틀어놓고 제가 반주 없이 노래하겠습니다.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처음 본 남자 품에 얼싸안겨 푸른 등불 아래 붉은 등불 아래 춤추는 댄서의 순정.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오로라 색소폰아.
새빨간 드레스 걸쳐 입고 넘치는 클래스에 눈물 지며 비, 비 내리는 밤도 눈 내리는 밤도 춤추는 댄서의 순정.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 별빛도 달빛도 잠든 밤에 외로이 창가에 기대서서 슬픈 추억 속에 남 모르게 우는 애달픈 댄서의 순정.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쩌었어요? 어쩌었어요? 음, 음. 음. 요번에 좀 잘 불러봐야 되겠습니다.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처음 본 남자 품에 얼싸안겨 푸른 등불 아래 붉은 등불 아래 춤추는 댄서의 순정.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 새빨간 드레스 걸쳐 입고 넘치는 글라스에 눈물 지며 비 내리는 밤도 눈 내리는 밤도 춤추는 댄서의 순정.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 별빛도 달빛도 잠든 밤에 외로이 창가에 기대서서 슬픈 추억 속에 남 모르게 우는 애달픈 댄서의 순정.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 감사합니다.